어, 사돈! 아니, 그, 엑스 사돈! 여기, 여기, 여기! 여기! 아, 아, 뛰지 마. 너 넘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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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져. 어, 어.
늦었죠? 미안해요. 오래 기다렸어요?
아이, 수험생이 무슨. 공부하는데 내가 방해하는 거 아닌가 몰라.
아, 아니에요. 구립도서관 열 시까지밖에 안 해서 안 그래도 나올 참이었어요. 근데 무슨 일이에요, 이 밤에? 형부한테 뭔 일 있어요, 혹시?
아니요. 우리 형은 아주 얄미울 정도로 잘 있어요. 그, 내가 사돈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어서.
사돈이요? 뭔데요?
내 애인 합시다.
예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러니까 진짜 사귀자는 거 아니고, 그, 내가 사정상 가짜 애인이 필요하게 됐거든요. 근데 사돈 말고 달리 부탁할 사람이 없어가지고.
아, 아, 나, 난 또, 아,
어휴, 근데 나 약간 서운할라 그러네. 뭘 그렇게 질색을 해요? 뒷걸음질까지 치면서?
아, 아, 아 아니, 그, 그게 아니라, 그, 우리, 우리가 좀 그렇잖아요, 관계가.
하긴 우리 사귄다고 하면은 나자빠질 사람이 한 뭐 하나, 둘, 뭐 한 적어도 넷은 확실하다. 그쵸? <laughs>
근데 가짜 애인이 왜 필요한데요?
아, 그게 설명하자면 조금 긴데 그 형 일로 엄마가 둘째 며느리는 직접 고르시겠다고 해서 제가 선 비슷한 걸 좀 봤거든요. 근데 여자분이 좀 세시더라고요. 쉽게 떨어져 나갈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애인 있다 그랬거든요. 한 삼 년 넘게 사귄?
절더러 그, 그 애인 역할을 해달라고요? 어, 어, 못해요.
에?
어, 어, 나는 절대 못해요.
아, 한 번만요. 에? 제발. 그 사돈 그 나한테 빚졌던 거 생각 안 나요? 이거 문 이거 밝혀가지고 막 아 이거 이거
그거 뚱치기로 했잖아요. 나 놀렸던 거라.
아, 아, 그 사돈 매사에 그렇게 자루 잰 듯이 딱 따지고 매정하게 give and take만 딱 하고 어? 그런 사람이었어요. 사돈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말이야?
아우, 뭐라 그래도 나는 거짓말, 연기 그런 거 못해요. 어? 막 생각만 해도 막, 어, 막 너무 쫄려. 나는 절대 못해요. 네버.
나 완전 잘해요. 그러니까 내 옆에 앉아만 있어요. 에? 아니 내가 오죽하면 사돈한테 이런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하겠어요. 사돈 제발. 에? 에? 아 사돈 에? 에?
아니야, 못해. 미안해요, 사돈. 미안해요.
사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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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돈!
미안해요.
엑스 사돈!
미안해요.
아! 아, 뭐 저렇게 매정하냐. 거절하는 법을 괜히 가르쳤나? 아, 진짜, 나 어떡하냐, 진짜.
Good morning. 날씨 좋네요. 좋은 일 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.
참, 진짜 몇 개째야 도대체. 아, 진짜 집요하다, 집요해. 아,
진짜 간절해요. 한 번만 살려줘요. 네? 사돈.
아, 웬만해야 도와드리죠. 아, 사람 미안하게 진짜. 안 돼, 안 돼. 자기야.
한때 잊었었던 기분 좋은 설레임 너로 인해 내 마음 채워가네.
오래 기다렸어?
숨을 쉬는 것도 잊게 하는 너의
응. 아, 안녕하세요. 재석 씨 여자친구 송다희예요.
모습 어떻게 하면 너의 맘 모두 다 갖게 될까?